충격! CJ그룹 뉴스에서 깜짝 언급된 임영웅. 임영웅 씨가 CJ그룹과 전속계약을 위해 TV조선을 떠나는 징후는? CJ그룹과 계약하면 임영웅의 엄청난 수입, 얼마예요? 가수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새 출발을 앞두고 있다. 미스터트롯, TOP6와 소속사 뉴에라 프로젝트의 계약은 오는 9월 12일 만료된다. 지난해 3월 TV조선 미스터트롯을 통해 탑6로 발탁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뉴에라 프로젝트와 매니지먼트 계약을 맺고 약 1년 반 동안 활발한 활동을 펼쳐왔다. 12일 이후부터 이들은 원 소속사로 돌아가 새 출발을 한다. 새 앨범과 공연 준비, 예능 프로그램 출연 등 활발한 활동을 펼칠 예정. 최근 이찬원과 김희재는 공식 SNS를 개설하기도 했다. 고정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는 종영을 확정했다. 앞서 TV조선 측은 사랑의 콜센터 종영설이 나올 때마다 사실이 아니다 라며 부인한 바 있으나 이들은 지난 8월 28일 일산 킨텍스에서 마지막 녹화를 진행했다. 시청자들에게 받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한 역대급 무대를 펼쳤다는 후문이다. 뽕숭아 학당 역시 막을 내릴 전망이다. 복수의 관계자들에 따르면 뽕숭아 학당 출연진의 완전체 녹화는 다음 주가 마지막. TV조선 측은 사실이 아니다 라는 입장이나 계약 만료를 앞두고 출연진 간 조율이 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 약 1년 반 동안 시청자들에게 다양한 매력을 선보여왔던 TOP6는 계약 만료 이후 활동 스펙트럼을 넓힐 예정이다. 특히 임영웅은 올해 초부터 CJ ENM과의 대형 공연 계약설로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정동원과 김희재는 연기에 도전한다. 정동원은 최근 정범식 감독의 신작 소름 촬영을 진행했으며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 출연을 제안받고 긍정 검토 중이다. 김희재는 배우 소속사와 손을 잡는다. 그의 데뷔작은 MBC 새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이 될 전망. 드라마 측은 이날 뉴스엔에 김희재의 출연을 긍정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여전히 식지 않는 인기를 자랑 중인 미스터트롯 TOP6가 어떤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하게 될지 주목된다. 2. 한국이미지상 시상식, 임영웅 등 트롯맨 디딤돌상 수상. TV조선 미스터트롯 출신 TOP6 트롯맨 2 2021 한국이미지상을 수상한다. 14일 오후 인터컨티넨탈 서울 코엑스 호텔에서 2021 한국이미지상 시상식이 진행된다.
한국이미지커뮤니케이션연구원 CICI는 2005년부터 매년 초 CICI 코리아 한국이미지상 시상식을 개최해왔다. 한 해를 빛낸 인물, 사물, 단체에 한국이미지상을 수여하여 한국인들에게는 한국 이미지 알리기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외국인들에게는 한국의 이미지를 오감으로 느낄 수 있도록 했다. 올해는 장재복 공공외교대사, 손경식 CJ그룹 회장, 사이먼 스미스 영국 대사, 필립 르포르 프랑스 대사, 미하엘 라이펜슈툴 독일 대사 등 주한 외교 사절, 트롯맨, 델핀 OUN 세대평등포럼 사무총장, 이승규 아기상어 스마트스터디 공동창업자 등 오피니언 리더들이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에 맞춰 참석한다. 먼저 한국 이미지 디딤돌상, Korea Image Stepping Stone Award, 에는 트롯맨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 김희재 이 선정됐다. 주최 측은 트롯맨은 코로나로 지친 국민들의 심신을 위로하며 삶의 활력을 불어넣었고 한국의 대표 대중가요인 트로트를 만방에 알리는 디딤돌 역할을 했다. 고 수상 이유를 밝혔다. 한국 이미지 징검다리상, Korea Image Stepping Stone Bridge Award, 에는 델핀 OUN 세대평등포럼 사무총장이 선정됐고, 한국 이미지 새싹상, Korea Image Budding Youth Award, 에는 아기상어가 이름을 올렸다. 상식 직후에는 CICI가 2020년 12월 24일부터 2021년 1월 11일 한국인 여론 주도층과 한국 문화를 경험, 체류, 방문, 한 외국인 여론 주도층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한다. 이 밖에도 이날 행사에서는 프랑스인 소리꾼 마포 로르의 흥보가 돈타령, 마술로 세계와 소통하는 권준혁 특별 매직 퍼포먼스 공연도 펼쳐진다.